다시 찍었어요. 아까 너무 급하게 끝내가지고 다시 한번 틀었습니다. 너무 허옇게 나오는데. <laughs> 누나. 아, 이거 누나라고 하는 게 귀엽지. Hi. 저녁 기다리고 있어요, 오기를. 제가 사실 라방을 안, 하, 안 하고 있는 거를 모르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자주 좀 켜보려고요. 바지랑 세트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입었어요. 화이트, all white 룩으로. <laughs> 누낭! <laughs> 누낭 보고 싶어요. 나 오늘 노래방에서 구사 부르고 왔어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켜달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라고 하시는데 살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. 제가 이번에 정규하고 공연하고 공연하고 미니하고 사실 쉴 시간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정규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이번에 나올 앨범을 준비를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밤새서 해야 할 거는 이제 지나갔고요. 앞머리 직접 안 자르고 샵에서 자르는데 샵에 갈 시간 없을 때는 이만한 그냥 큰 가위, 택배 뜯는 가위 그냥 <laughs> 잘라요.
구름? 구름도 나와야 되는데, 그쵸? 피지컬 앨범으로 나오는 거야? 글쎄. 제가 피지컬을 좋아해서. 나 머리카락 과자 붓으로 먹었다고? 어디? 그럴 리가 없는데. 누나는 깐머가 진또배기인데. <laughs> 오늘따라 누나, 누나, 일부러 누나라고 보내는 거죠. 저보다 남동생 아닌데. 왜냐면 여자 프사하고 왜 누나라 그래? 네, 오늘 해, 셀프 헤매예요. 그쵸? 이 필터 눈부시죠? 끌까? 지지롱. <laughs> 안 끌 거지롱. <laughs> 밥 왔다. 저 밥 좀 먹고. <laughs> 밥 좀 먹을게요, 여러분. 그래도 되죠? 이렇게 자주자주 짧게라도 켜볼게요. 나 아까 필터 없이 했는데? 바이, 갈게요. 또 올게요. <laughs>